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쪄니쌤이에요. 자, 오늘은 1차 부등식의 활용 유형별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자, 1차 부등식의 활용 같은 경우 중요한 건 바로 뭐예요? 그렇죠. 내가 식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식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선생님이랑 유형별로 하나씩 하나씩 훑어보면서 오늘 또 강의 마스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유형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유형은 수에 대한 문제라고 나와 있는데 어쨌든 여러분 뭐 수에 대한 문제건 뭐건 간에 우리는 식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더라라는 거, 그거 하나 포인트로 잡고 하나하나 차례차례 읽어주면서 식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 연속하는 세 자연수. 자, 일단 여기서 우리가 식이 또 튀어나와줘야 되겠죠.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고 한다면 우리가 특징이 있었죠, 여러분. 가운데 걸 뭐로 잡는다라는 거죠. x, 그 다음에 그거보다 하나 작은 걸 x-1, 그거보다 하나 더 큰 걸 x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세 자연수를 잡아줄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보세요. 왜 얘는 1씩 빼고 1씩 더했냐면은, 그치, 연속하는 세 자연수 같은 경우는 1, 2, 3, 뭐 4, 5, 6 이런 식으로 다 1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우리가 1씩 차이가 나게끔 잡아준다라는 거 하나 특징. 그 다음에 또 뭐야? 그쵸, 가운데를 x로 잡아준다라는 하나의 특징이 있었죠. 물론 가장 작은 걸 x, 그 다음을 x 플러스 1, 그 다음을 x 플러스 2 이렇게 만들어줘도 상관은 없어요. 그치만 우리가 요렇게 잡아줬던 이유는 나중에 3개를 더했을 때 얘는 3x로 바로 이제 상수가 지워지잖아요. 그런데 얘는 3개를 더했을 때 3x 플러스 3이 되면서 조금 더 복잡해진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학은 뭐야? 간단한 걸 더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는 요렇게 잡아주는 걸 조금 더 선호하겠더라. 그래서 요거까지 이제 특징을 잡고 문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식을 만들어 볼게요. 그럼 진짜 이제 식이 튀어나와 볼까요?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뭐 시기가 합이 여기까지 이제 끊고 식이 나오면, 그러니까 x-1이라는 아이와 x랑 x 플러스 1이라는 이렇게 세 숫자의 자연수가 있었는데 그것의 합이 뭐보다 75보다 작다고 한다. 여기서 끊어주면서 75보다 작다라고 이렇게 식이 나와주면 되죠. 그럼 이와 같은 수 중에서 가장 큰 세 자연수는 이라고 물어봤어요, 여러분. 일단 그럼 얘를 계산을 해줘야겠죠. 자, 이 세 가지 숫자를 더하면 3x는 75보다 작다가 되고 양변을 3으로 나눠주니, 자, x는 3, 2, 6에다가 그렇죠, 25 이렇게 들어오겠네요. 그럼 봅시다, 여러분. x는 25보다 작아야 돼요. 25보다 작은데 우리는 그 중에서도 가장 뭐한 걸 뽑을 거니까, 가장 큰 걸 뽑을 거니까 여기서 x가 뭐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죠. x는 24가 되겠구나. 그러면 가운데가 24였으니 가장 큰 세 자연수는 가운데 24. 그러면 23, 24, 25 이렇게 우리가 써주면 되겠죠, 여러분? 왜? 우리는 가운데를 x로 놓기 때문에 x가 24, 그럼 그거보다 하나 작은 거, 그리고 그거보다 하나 더 큰 거, 요렇게 우리는 문제를 풀어줘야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우리가 새 자연수 잡는 포인트, 가운데 걸 x로 잡고 그거보다 하나 작은 건 x-1, 그거보다 하나 더 큰 건 x 플러스 1 이렇게 문자를 잡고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구나 라는 거 여러분들이 팁으로 알고 가시면 되겠죠? 자, 그럼 다음 유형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유형 보도록 할게요. 자, 한 개에 500원 하는 사탕과 한 개에 1,500원 하는 상자 두 개를 구입하려고 한다. 전체 금액이 10,000원 이하가 되게 하려면 사탕을 최대 몇 개까지 구입할 수 있는가? 지금 이렇게 한 번에 딱 봤을 때는 너무나 복잡하죠, 여러분. 어디서 식이 튀어나와야 될지 내가 딱 으흠 으흠 이렇게 만약에 짚여지지가 않는다면 뭐를 해서 끊어 읽기를 해서 하나하나 하나 어디서 식이 튀어나와줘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면 돼요. 자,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일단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걸 보통은 뭐로 잡자고 했죠? X로 잡자고 했죠. 그러면 사탕을 몇 개 구입할 수 있는지 요거를 X로 잡고, 그러니까 내가 사탕을 사는 개수를 X로 잡고 다시 이제 위로 올라가서 문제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한 개에 500원 하는 사탕과 여기까지는 뭐 오케이 알았어. 그 다음에 한 개에 1,500원 하는 상자를 내가 몇 개를 샀어. 그렇죠? 두 개를 구입하려고 한대요. 자, 그러면 여러분 한 개에 500원 하는 사탕을 내가 X개를 구입했으니 500x만큼 내야 되면서 1,500원 하는 상자 같은 경우는 몇 개를 구입했대요? 두 개를 구입했다. 여기까지 지금 식이 튀어나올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전체 금액이 얼마 이하? 그렇죠. 10,000원 이하가 되게 한대. 그러면 10,000원 이하가 되게 한다라고까지 해서 여기까지 식을 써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x값을 풀어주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자, 500x 플러스 얼마 시기는 3000은 10,000원보다 이하이다. 자, 그러면 이제 이항 때려줘야 되겠죠. 자, 500x 3000이 1로 넘어가면서 빠지니까 얼마? 7000. 자, 그래서 x 양변은 500으로 나눠주면서 요렇게 떨어지겠죠. 그러면 0 2개, 2개 지워지면서 70 나누기 5 하니까 얘는 얼마가 돼요? 그렇죠. 14가 되겠네. 그러면 답을 써보면 x는 14 이하다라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문제에 맞게 여러분 최대 그럼 몇 개까지 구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14개까지 구입이 가능하다라고 우리가 답을 적어주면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평균에 대한 문제인데요. 여러분 일단 기본적으로 평균을 어떻게 구하는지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평균을 쓸 때는 보통 뭘 써요? 그쵸? 시험 점수 계산할 때 평균 많이 쓰잖아요. 자, 이 평균을 어떻게 내죠?
각각의 과목의 점수들을 다 모아서 더해서 그 과목의 개수만큼 나눠준 게 바로 평균이 되죠. 그래서 평균이 높을수록 우리는 아, 시험을 잘 봤다. 평균이 낮을수록 아, 시험 망했다. 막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죠. 자, 어쨌든 그게 바로 평균이라는 건데, 그러면 이 평균에 대한 문제가 어떻게 이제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너무 쉬워요. 자, 성준이라는 애가 이제 등장을 했어요. 성준이는, 아, 근데 이거 중요한 거 아닌데 또 빨간색 치면 안 되죠, 여러분? 읽어볼게요. 성준이는 1회 수학 시험에서 몇 점? 그렇죠. 94점. 그 다음에 2회에서는 몇 점? 좀 떨어졌어. 안타까워. 88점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3회 수학 시험에서 최소 몇 점을 받아야 일단, 그러니까 물어보고자 하는 거. 3회 수학 시험에서 내가 받는 점수를 뭐로 잡아야 되겠어요? 그렇죠. X로 잡고 들어가야 되겠죠. 그랬을 때 수학 시험의 평균이 92점 이상이 되는가? 자, 그러면 식이 이 전체에서 지금 다 튀어나오죠. 일단 내가 1회에서 받은 점수 얼마에다가 94였는데 2회에서 안타깝게 약간 떨어져서 88점을 맞았어. 그 다음에 이제 3회차 때 X 점수를 맞을 거죠. 총 몇 회에 걸쳤으니까 여러분 1, 2, 3회니까 몇으로 나눠줘야 돼요? 그렇죠. 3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자, 이게 바로 내 수학 점수의 평균이야. 이 성준이의 평균인데 그 평균이 몇 점 이상이 맞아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92점 이상이 되어야 한다라고 요렇게 식을 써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계산만 하면 돼요. 일단 94랑 88을 더하면 여러분 여기 얼마가 되죠? 그죠? 얼마니? 182점이네요. 됐나요? 그러면 자, 182 더하기 x가 양변에 3을 곱해서 276 이렇게 들어올 거고, 그럼 x는 276 마이너스 182보다는 이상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얘가 얼마입니까, 여러분? 그쵸? 94점. 우와! 그러면 몇 점 이상이 나와야 지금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 이 성준이가 평균은 92점 받을 수 있어요? 그렇죠. 94점 이상이 나와야만 된다라고 우리가 써줄 수가 있겠죠. 자, 네 번째 유형은 여러분 돈에 관한 문제예요. 돈. 자, 여러분이 현실에선 잘하는데 왜 문제에서는 이렇게 돈의 문제를 헷갈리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현실로 투입하세요. 네, 현실로 투입해가지고 내 돈이다 생각하고 이 문제를 푸는 거예요. 또 선생님이 정신 나가서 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죠. 자, 어쨌든 자, 돈에 대한 문제 유형이라는 거 한번 이제 짚고 넘어가 볼게요. 얘는 어떤 건지 한번 봅시다. 현재 소영이의 통장에는 얼마가 들어있어요? 그쵸? 3,000원이 들어있어요. 자, 그런데 내가 매일 500원씩 저금을 한다고 할 때 예금액이 2만 원을 넘는 것은 며칠 후부터인가? 일단 그 며칠 후부터를 내가 몇으로 잡아요? 그렇죠? 구하고자 하는 걸 X로 잡고 다시 올라가서 식을 써줄게요.
일단 내 통장에 지금 얼마 있어요? 소영의 통장에는 3,000원이 있죠. 자꾸 내 통장이래. 소영이 통장인데. 그죠? 3,000원이 들어있는데 거기에 이 소영이라는 아이가 얼마씩 저축을 할 거예요? 500원씩 X일을 저축할 거니 500X만큼 쌓이게 되겠죠. 그랬을 때 이 전체 예금액이 얼마를 넘는 것은 2만 원을 넘어야 된대요, 여러분. 그 2만 원을 넘어야 된다라는 건 부등호로 표현하면 이렇게 크다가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이제 며칠부터인가 식 다 세웠어요, 여러분. 그럼 이제 뭐만 해주면 돼? 그렇죠. 문제만 풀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500x, 자, 얘 이항을 해서 2만에서 3천을 빼니 얼마예요? 그렇죠. 17,000이 되겠더라. 그럼 x가 이제 양변을 뭐로 나눠서 500으로 나눠서 500분의 17,000. 자, 그러면 공 2개, 2개 지워지면서 자, 5분의 170이네요. 얼마죠? 5, 35에다? 그렇죠. 34가 되네요. 그러면 우리가 요 답을 구해본다면 x가 34보다 크다라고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답을 어떻게 써줘야 돼요, 여러분? x가 34보다 커야 되니까 며칠부터, 그렇죠. 35일부터 나는, 그렇죠. 2만 원을 넘는다라고 우리가 답을 달아주시면 되겠죠. 아까 이 부등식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어려운 게 뭐냐면 우리가 방정식의 활용 같은 경우 그냥 는이 나왔기 때문에 그 는을 가져가면 됐었잖아요. 그런데 얘는 부등호기 때문에 여러분 x가 34보다 커야 되는 거야. 그러면 34가 답이 아니고 35부터다라고 이렇게 한 번 더 생각을 해줘야 되는 살짝의 필터링이 필요하다라는 거, 그거까지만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빠르게 또 넘어갑시다. 자, 다섯 번째는 유리한 방법을 선택하는 이제 문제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식의 이제 문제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집 근처 가게에서는 한 병에 얼마인 생수가, 500원인 생수가, 오, 아싸, 할인마트 가니까 당연히 조금 더 싸겠죠. 한 병에 얼마를 팔아요? 그쵸, 400원을 판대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집 근처에서는 500원. 근데 할인마트를 가면 오케이 400원 이제 인지를 했어요. 그리고 근데 여기서는 아직 식이 안 튀어나오죠, 여러분. 자, 다음 줄을 읽어볼게요. 할인마트에 다녀오는 왕복, 아, 근데 아쉽게 좀 할인마트는 멀어요. 그래서 왕복 교통비가 든대요. 얼마가 들어? 귀찮긴 한데, 그지? 3,000원이래요. 자, 그랬을 때 생수를 몇 병 이상 살 때 여기서 이제 내가 뭐가 튀어나와야 돼? 그렇죠. X가 튀어나와야겠죠. 할인마트에서 사는 것이 유리한가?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 이제 돈 문제예요. 이것도 똑같이 돈 문제예요. 한번 봅시다. 내가 집 근처 가게에서 살 때의 금액이랑 그 다음에 할인마트에서 살 때의 금액을 비교하자 이거예요. 자, 그러면 집 근처를 내가 가서 산다면 한 병에 얼마를 살 거야? 그렇죠. 500원에 X개를 살 거예요. 그런데 할인마트에 가서 사면은 한 병에 얼마에 살 수 있죠? 그쵸? 400원에 X를 살 수 있는데 아, 안타까워. 뭘 타야 돼? 그렇죠. 버스를 타야 되나 봐. 그래서 왕복 교통비가 여기서는 얼마가 추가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쵸? 3,000원이 추가가 돼. 그럼 예를 들면 한 병 살 거면 그냥 집 근처에서 사면 된다라는 거지. 그치? 그런데 내가 많이 많이 사면 살수록 할인마트 가서 사면 좋겠죠? 요런 문제예요. 그래서 할인마트에서 사는 것이 더 유리한가? 자, 여러분 보세요. 더 우리가 돈적으로 유리하다는 건 그만큼 적게 들어야, 돈이 적게 들어야 유리한 거잖아요. 그죠? 그럼 할인마트가 유리하다라는 건 집 근처에서 사는 게 더 비싸게 들어야 된다라고 우리가 부등호를 이렇게 표시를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계산만 하면 되겠죠? 이쪽으로 넘어오면 몇 x? 자, 100x 3000. 자, 그럼 양변을 100으로 나누면 x는 얼마예요? 30. 그러면 x가 30보다 커야만 우리는 요게 부등식이 성립을 하니 몇 병 이상 사야 돼요, 여러분? 그렇죠. 답은 그쵸, 31병 이상을 사야만 우리가 이쪽 할인마트를 갔다가 오는 게 귀찮긴 하지만 조금 더 유리하더라 라고 답을 뺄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들이 너무너무너무 싫어하고 어려워하는 정가, 원가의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 이 정가, 원가가 어렵다면 조금 내가 사장 마인드로 내가 사장이 되었다 치고 여러분들 물건을 판다라고 한번 감정을 이입해보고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사실 별로 딱히 도움은 안 되겠지만 뭐 어떻게 해서라든 조금 이게 익숙해져라 이거예요. 자, 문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생님의 수기 포인트 요거 수기로 작성을 했어요. 빼먹어가지고. 괜찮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문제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식을 만들어야 되니까 원가가 5,000원인 물건을 난 정가의 10%를 할인하여 팔아서 원가의 30% 이상의 이익을 얻으려고 할 때, 자, 여기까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왜 시꺼먼색으로 나오는 거야 도대체 깜짝 놀랐네. 무서워. 자, 여기까지 보고 여러분들이 아, 이 줄에서 일단 식이 튀어나와야 되겠구나 라는 것까지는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잡아줄 수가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뭐를 문자로 잡아야 되죠? 그쵸? 다음 중 정가로 적당한 것은 일단 내가 정가를 X로 잡고 들어가야겠구나 라고 포인트를 잡고 다시 올라가서 식을 써주면 되는 거죠. 자, 일단 원가 5,000원인 물건을 내가 이제 정가를 X로 잡았어. 얼마의 이익을 붙여서 X로 잡았겠죠. 그런데 안 팔렸나 봐. 안 팔려서 당연히 뭘 때려야 돼? 그렇죠. 세일을 때려야 되겠죠. 10% 할인하여서 팔았대요. 그럼 여기까지 끊고 한 줄의 식이 나와줘야 되겠죠. 자, 정가의 10% 이익이 아니고 할인을 했대요. 그러면 내가 지금 손님들한테 파는 물건의 금액은 X에서 10%를 뺀 요렇게 나와줘야만 하겠죠, 여러분. 자, 그렇게 해서 원가의 몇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얻으려고 합니까? 그쵸, 30% 이상의 이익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원가 얼마에 5,000원에다가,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다 이렇게 100분의 30이라고 쓰고 이상 요렇게 자신있게 써주면 땡! 틀려요. 자, 요딴 식으로 식을 써주면 틀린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어려워하는 건데, 자, 보세요, 여러분. 부등호를 기준으로 여기는 나의 총 매출이죠. 그러니까 순수익만이 아니고 여기는 내가 원가까지 포함한 총매출이란 말이야. 그런데 이쪽은 완전 순수익이죠. 그러면 이렇게 비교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쪽은 총매출인데 이쪽은 총매출이 아니고 완전히 그냥 내 순수익으로 갖다가 써버렸어요. 그럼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라는 거죠. 여기를 내가 총수익으로 지금 원가까지 포함을 했으니 여기도 일단 순수익이 아니고 총매출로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쓰면 안 되고 내가 다시 이쪽으로 가서 얘를 요렇게 쓰면 안 돼요, 여러분. 어떻게 써야 포인트? 5,000원에다가 그쵸? 1 더하기 100분의 30으로 써서 그쵸? 여기도 총매출. 그러니까 총매출 대 총매출로 봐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순수익 대 순수익으로 보던지 총매출 대 총매출로 보던지 요렇게 부등호를 기준으로 좌변과 우변을 맞춰줘야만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를 풀면 되겠죠. 여기는 100분의 90x. 자, 그 다음에 5000 곱하기 100분의 130 이렇게 들어와서 자, 계산해 볼게요. 00 없어질 거고요. 0 2개, 0 2개 없어져서 10분의 9x. 자, 50 곱하기 130이니까 얼마가 돼요? 그렇죠. 6500 이렇게 들어오겠네요. 그럼 양변에 이제 9분의 10을 곱한다고 치면 여러분 이렇게 되죠? 그러면 봐봐요. 여러분 얘를 계산을 해보잖아요. 얘를 계산을 해보면 65,000 나누기 9를 해보면 어떻게 나올 거냐면 7222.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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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7222원보다는 내가 어때야 돼? 이상이어야 되니 이 오지선다에서 그쵸? 7222원보다 더 큰 누구 시기가 그렇죠. 7300원으로 내가 정가를 잡아야 된다라는 걸로 여러분들이 표시를 해줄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드디어 등장하셨습니다. 우리가 활용해서 빼놓을 수 없는, 활용해서 빠지면 섭섭한 이 문제 바로 뭐야? 거시속 거리속력 시간에 대한 문제가 당연히 여기서도 등장을 하셔야겠죠. 그런데 여러분 요 거리속력 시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싫어하고 어려워하는 이유가 바로 뭐였을까요? 선생님이 1학년 방송을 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렇죠. 바로 뭐예요? 식이 튀어나오지 않아서요. 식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게 어렵다고 느끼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이러한 식을 만들기 위해서 선생님이 두 가지 팁을 드렸죠.
자, 첫 번째는 뭘 그려라? 그림을 일단 그려라요. 막 예쁘고 아름답게 화가처럼 그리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선생님도 그림을 정말 못 그립니다. 그래서 예쁘고 아름답게 그리라는 게 아니고 정말 내가 알아볼 수 있게, 이게 글로 이렇게 써놓으면 어렵지만 그림으로 그려놓으면 좀 한눈에 보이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림으로 일단 그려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식을 쓰는 그 맥락을 여기서 잠깐 보면 쭉쭉쭉 해서 총 1시간 40분이 걸렸다 이런 식이 들어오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아, 얘는 총 1시간 40분. 그러면 내가 얘를 시간에 대한 식으로 써줘야겠구나 라고 이렇게 포인트를 좀 잡으면 여러분들이 식을 만들어가는데 살짝살짝 이렇게 지름길이 된다라고 선생님이 1학년 1차 방정식에 활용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얘도 똑같아요, 여러분. 사실 부등식이랑 방정식의 차이는 등호냐 부등호냐 요 차이지 식을 만드는 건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등산을 하는데 으아, 나 등산 싫어. 나 진짜 싫어. <laughs> 너무 힘들어. 자, 어쨌든 갑자기 감정이 또 이입이 돼서 문제 풀어볼게요, 여러분. 자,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2km, 내려올 때는 같은 길을, 그럼 봐, 여러분. 같은 길이라고 일단 집었기 때문에 내가 길을 하나로 그려서 올라갈 때, 내려올 때 이렇게 화살표를 잡아줄게요. 그러면 자, 올라갈 때는 시속 몇 킬로미터? 2km per hour로 이렇게 간대요. 그 다음에 같은 길을 시속 몇 킬로미터로 3km per hour로 내려와서 총 몇 시간, 그래서 1시간 40분 이내로 들어와야만 합니다. 자, 여기까지 바로 식이 일단 튀어나와야만 하겠죠. 그럼 일단 문자를 뭐로 잡을 것이냐? 최대 몇 킬로미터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그러니까 나는 아하, 내가 걸어 올라가는 그 거리를 뭐로 잡아줄 거야? X로 잡아줄 거야. 그러니 지금 올라갈 때와 내려올 때 길이 같다고 했기 때문에 거리는 x킬로미터다 라고 해서 이렇게 잡아주면 봐봐요, 여러분. 총 몇 시간? 1시간 40분으로 들어와야 된대. 그러면 1시간 40분. 지금 봐요, 여러분. 거리 속력 시간 같은 경우는 정말 중요한 건 단위를 맞추는 거였잖아요. 여기서 지금 시속, 여기서도 시속 이렇게 시간으로 나타내졌기 때문에 내가 이 분이라는 것도 시간으로 바꿔줘야만 해요. 그러면 1시간 40분을 어떻게 시간으로 바꿀 것이냐. 일단 1시간은 그대로 시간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 총 1시간은 몇 분이죠, 여러분? 60분이죠. 그래서 60분에 40 이렇게 올라오면 돼요. 그러면 얘를 이제 약분을 때려주면 00 지워주고 00 지워지면서 00이 지워지는데 64 지워지면서 1과 3분의 2 이렇게 떨어지죠. 그러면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꿨을 때 3분의 총 몇 시간? 그렇죠. 5시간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요건 여러분들 잘하죠? 혹시 몰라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어쨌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단위를 맞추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1시간 40분이라는 아이를 3분의 5시간이라고 이렇게 단위를 맞춰줬어요. 자, 그럼 봅시다, 여러분. 요 총 1시간 시간 40분. 다시 말해서 3분의 5 시간 내로 들어와야 된다. 총 그걸로 식을 써줘야 돼. 그러면 여기서 식을 나와야 되는 포인트는 뭐예요? 여러분, 올라갈 때 걸린 시간 있죠? 올라갈 때 걸린 시간과 그 다음에 내려올 때 걸린 시간이 몇 시간? 그렇죠. 3분의 5시간 이내로 들어와야 된다. 이렇게 식이 써주면 돼요. 됐어요? 그러면 올라갈 때 걸린 시간, 시간은 뭐분의 뭐? 그렇죠. 속력분의 거리. 그래서 올라갈 때 속력 몇 분의? 2분의. 거리 얼마? X랑 그 다음에 내려올 때 그렇죠. 속력 3분의 거리는 똑같이 X가 몇 분의 몇? 그렇죠. 3분의 5 이하로 내려오면 된다라는 거죠. 이내는 같은 말로 이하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부등호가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그럼 이제 계산만 때려주면 끝나겠죠. 자, 2, 3, 3을 없애기 위해서 6을 곱해줍니다. 그러면 3x 플러스 2x, 자, 10 이렇게 떨어지겠고 5x가 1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 x는 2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러니 내가 답은 몇 킬로미터까지는, 그렇죠. 2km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식을 써줄 수가 있겠죠. 오늘의 마지막 유형 소금물에 관한 문제인데요. 선생님이 또 하나의 팁을 드린다면 이 소금물도 그림을 그려주는 게 좀 더 좋습니다. 그림을 그려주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 소금물 같은 경우는 소금의 양에 대한 식으로 써주면 조금 간편하겠더라. 이렇게 두 가지의 팁을 드리면서 마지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의 소금을 몇 그램에, 100g에. 그러면 내가 이렇게 비커를 그리는 거야. 그러면서 여기는 5%의 소금을 100g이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거기다가 내가 8%의 소금물을 섞어요. 얼마를 섞으냐 봤더니 얼마를 섞어야 돼? 라고 물어봐서 얘를 X로 잡았기 때문에 Xg이라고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섞었더니 섞어서 여기까지 슬래시를 치고 그림을 그렸어요. 그런 다음에 농도가 이제 몇 퍼센트 이상, 그쵸? 6% 이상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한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이쪽에 대한 식이 나오면 되겠죠. 농도가 몇 퍼센트? 6% 이상이어야 돼. 그리고 여러분 전체 양은 지금 100g이랑 xg이랑 섞였기 때문에 전체 양은, 아이고 이제 말도 안 나와. 100 플러스 xg 이렇게 나오면서 6% 이상이 되어야 된다라고 그림으로 표현을 해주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거를 그대로 이제 식으로 갈 건데 식으로 쓸 때는 뭘로 쓰는 게 편하더라? 그렇죠. 소금의 양에 대한 식으로 쓰는 게 제일 편하더라. 자, 그러면 여러분 소금의 양에 대한 식 알죠? 모르면 모르면 뭐 어떻게 여기서 알려줘야지. 소금의 양에 대한 식. 자, 소금의 양은 잠깐만. 정말 정말 선생님 죄송하지만 까먹었어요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잠깐 써주면 전체 농도는 100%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100대 내가 해당하는 농도 곱하기 거기에 소금물의 전체 양을 우리가 해주면 바로 소금의 양이 나오거든요. 자, 그럼 요걸 기준으로 이제 식을 써주면 좋아요. 그럼 여기에 소금과 여기에 소금을 다 더한 것이 이쪽의 소금이다라고 우리가 잡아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쪽의 소금 100분의 5 곱하기 100이랑 그다음 이쪽의 소금 100분의 8 곱하기 x. 자, 이렇게 지금 소금의 양을 보고 여기에 소금의 양 이렇게 들어와주면 끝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양변에 100, 100, 100을 곱해서 이렇게 이렇게 지워줍시다. 그러면 500 플러스 8x가 분배 법칙 들어와서 600 플러스 6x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자, 그럼 이항해주면 2x 100. 그럼 양변을 2로 나눠주면 x는 뭐보다 50 이상이다 라고 이렇게 튀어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 8%의 소금을 몇 그램 이상 섞어야 됩니까? 그렇죠. 50g 이상 섞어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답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소금 물에 대한 문제는 그림을 그려서 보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특징, 소금의 양에 대한 식으로 써주는 게 제일 간편하고 좋겠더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1차 부등식의 활용 여기까지였어요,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좀 어려우시겠지만 꼭 복습하고 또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선생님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강의로 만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어요. 안녕 여러분, 빠이빠이.